안녕하세요. 땅콩의 지배자 깡꽁입니다. 오늘은 악마를 사고 파는 상점입니다. 그러므로 조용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손님. 솔님님 안녕하세요. 혹시 무슨 일인지 알 수 있을까요? 딱 봐도 왕자 같은데. 솔님님, 어차피 이 상점은 어떤 사람의 고민을 들어주려고 생긴 상점입니다. 힘들더라도 말해주셔야지 그 상황에 맞는 악마를 보내드려요. 만약 너무 힘드시면 고민을 말하시고 지워드려요. 아, 그러시군요. 같이 있고 싶은 시간은 얼마나 되시죠? 많이 외로우시군요. 악마는 세 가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. 하지만 돈, 능력, 사랑을 잃을 땐 부작용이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. 10만 원입니다. 악마를 사셨으니 진짜 친구가 필요하겠죠? 저랑 친구하실래요? 네, 안녕히 가세요. 136번 악마, 솔림님을 도와라.
네.
에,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? 분명 머리가 안 아팠는데. 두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. 네, 네. 근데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서 악마를 못 사요. 네? 그런 악마는 없는 걸로 아는데요? 악마는 머리 한 공간으로 받고 파는 거여서. 왜 난 이 상점을 하게 된 거지? 나도 그냥 평범한 악마였는데. 악마 대왕님, 왜 저를 고르셨나요? 전 너무나도 힘든데 인간들보다. 오늘 장사 여기까지만 할게요.